구독자님들의 로또 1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이 영상은 개인적인 취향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추천되는 당첨 예상번호는 지난 당첨번호들을 통계, 분석한 결과에 명리적 요소를 가미하여 추출해 보았습니다. 추천되는 번호가 당첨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소액으로, 그리고 재미로 즐기십시오. 1146회 로또 예상 결과입니다. 갑신일 일진으로 신금이 갑목을 충하는 일진이었습니다. 오행의 배치와는 상관없이 모두 골고루 나왔습니다. 세개의 번호가 적중했고, 이런 결과는 감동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더 의미 있는 적중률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1147의 예측입니다. 추첨일은 16일로 금성이 목성을 핍박합니다. 개두절각 중에서 절각에 해당되는 날입니다. 천간의 신금이 지지 묘목을 극하는 일진도, 오행상으로는 금성의 득세가 가능하지만, 로또에서는 강하게 적용되지 않는다는 경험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목화, 금성의 비중을 높여서 조합하면 되겠습니다. 표본 대상을 더 많이 추출하여 예상번호를 뽑아보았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랄 뿐입니다. 추천 조합 요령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모든 오행을 골고루 반복적으로 조합합니다. 두 번째는 강한 오행을 중점적으로 조합합니다. 세 번째는 약한 오행을 중점적으로 조합합니다. 조합 방법과 개인적인 운세에 따라서 당첨 확률이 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위의 방법이 당첨에 무조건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고 5등이라도 당첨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꼭 1등 당첨되셔서 인생 역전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